미역볶음 하고 있습니다. 음악 꺼야 돼. 음악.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큰일 날 뻔했네. 음악 틀으면 저작권 위반돼요. 그래서 음악 꺼야 돼요. 이거 지금 야채 볶고 있습니다. 양파 없어서 맨날 못했는데 양파, 뭐 파프리카, 뭐 당근 이렇게 넣고 먼저 익힙니다. 이렇게 고추맛 기름에 볶아요. 고추맛 기름에 볶아서 당근이 살짝 익을 때쯤 이렇게 아주 아주 이게 두 개로 하면 아주 마치 요리 잘하는 것 같은. 근데 이게 편해. 뒤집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야. 이렇게 당근만 좀 익으면, 이거 파프리카 이런 거는 샐러드로 먹어도 되니까 맛있어. 아주 노란 거, 빨간 거, 뭐 이런 거 맛있어. 파프리카. 당근만 좀 익으면 돼. 당근만 익으면 마늘 좀 넣었어요. 마늘 넣어갖고 약간 이게 가만있어. 그러면 이걸 넣어야 된다. 근데 이걸 좀 넣어서 볶아야 되겠는데? 이거 잘라놨어요, 내가. 이거 잘라놓고 잘라놨어. 그러니까 이걸 좀 익혀, 약간. 약간 익혀. 뭐 미역냉국 아니면 뭐 땀이 지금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얼른 하고 나서 이제 샤워하고 이제 나가야 돼. 멀도 많고 이렇게 볶아줍니다. 아주 이렇게 볶아. 이렇게 볶아줍니다. 아직은 고추맛 기름밖에 안 들어왔어. 근데 그럼 이제 여기다가 요걸 굴소스를 내. 전복 넣은 굴소스. 이것 좀 넣어야 됩니다. 약간 끓여. 전복 넣은 굴소스도 약간 끓이겠습니다. 전복 넣은 굴소스. 굴소스 좀 끓였어요. 오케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그럴 때 집어넣습니다. 이야. 뭐 소림사공법이야. 아주 아주 재빠르게. 그렇게 재빠른 손도 아니지만 이렇게 땀이 아주 뭐 이건 뭐 그냥 어떻게 안 되겠어.
에어컨 켜고 할걸. 선풍기를 또 이쪽에다 놓잖아? 그럼 또 불에 또 영향이 있어. 그래갖고 저 옆으로 해놨어, 선풍기를. 좀 더 높이 해야 되나? 아이씨. 저 뭐야, 밥상 위에다가 선풍기 올려놨는데도 좀 더. 그래서 이렇게 볶아. 물기 없이. 물기 없어질 때까지 볶습니다. 그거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양이? 한번 파는 썰다 말았어. 한번 먹어봐. 양파, 아니, 당근도. 당근이 <clears throat> 익을까 말까 해. 응? 굴소스가 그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굴소스를 조금 더 넣어. 약간 좀 모자른 것 같아. 약간 양이 워낙 많으니까. 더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고 얼마 안 남았어. 와, 땀이 아주. 어제는 여기다 김치찌개 하느라고 또 아주 김치찌개 두 그릇에 나누면서 했어요. 그거 많아가지고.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다시다를 넣어. 그래서 마늘 좀 더 넣어야지. 아까 처음만 마늘 넣었고. 우리 애 건 줄 알고. 마늘 넣어. 마늘 많이 넣어. 마늘 많이 넣습니다. 마늘을 많이 넣어요. 이거 냉동실에 집어넣어. 마늘을 많이 넣었죠? 마늘을 넣어야지. 우리 손주 거는 매울까봐 안 넣었어. 마늘 좀 매콤하잖아. 거의 익어간다. 익어가고 있어요. 물이 쫄아들고 있어. 당근도 좀 보드라졌어. 그럴 때 다시다를 넣어야 돼. 다시다를 넣습니다. 안 나와. 다시다를 넣어. 다시다를 넣었지? 그러면 다시다를 또 익혀. 국물에. 근데 이제 고춧가루 넣으면 돼, 이제.
아, 여기다 청양고추 넣어야 되는데. 다시 청양고추 내가 썰어놓은 게 있었지? 아, 이거 불을 좀 줄여. 불 좀 줄이고 청양고추 썰어놓은 거 있어. 어디 갔지? 가만있어. 이거, 아, 이거 불고기인데? 가만있어. 어디 갔지? 청양고추 썰어놓은 게? 아, 여기 없나? 아니, 어디다 놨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없는 거 같은데. 여기도 없는데? 가만있어. 어디 갔어? 이거는 갈비고. 아, 여기 갈비탕 여기다 하나 더 있었네. 이거 여기다 집어놔야지. 여기다 집어놔야지. 갈비탕. 여기다 넣었나? 한번 봐야겠다. 아니, 어디다 넣었는지. 아니, 청양고추 썰어서. 여기 있다. 청양고추 썰어가지고 여기다 넣는데 말이야, 냉동실에다가. 요 정도만 넣자. 냉동실에 넣을 때 잘 부서졌네. 아, 어디다 넣었는지 한참 찾았네, 청양고추를. 청양고추가 좀 싸더라고. 그래갖고 사가지고 저 썰어놨어요. 썰어서 냉동실에다 넣어놨어. 그랬더니 쓰기 너무 좋네. 이렇게. 완전 다 익었다. 이제 줄어들었다. 청양고추 넣었지? 이것도 넣었지? 그럼 고춧가루 넣어. 마늘도 넣었지? 아, 파를 넣어야 된다. 고춧가루를 넣습니다. 고춧가루를 넣어. 고춧가루를 넣었어요. 청양고추도 넣고 고춧가루도 넣고. 그렇지. 아주 매콤한 냄새가 올라온다. 이제 그만 뒤적거리고 파를 썰어놔야지, 파를. 또 주방이 또 아침에 겨우 거의 한 3, 40분을 설거지를 했는데 또 하나 가득이야. 아이, 갔다 와서 해. 아주 설거지 지옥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네, 아주.
설거지 지옥은 저리 가라고 파도 아주 굵게 썰었네. 아주 가늘게 썰 시간이 없어. 나 얼른 씻어야 돼. 씻고 할 일이 많아. 이제 파만 이제 불 껐지? 응. 끈 다음에 파 넣어도 돼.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봐야 됩니다. 먹어와서 뭐가 모자른지. 후춧가루를 안 넣었네. 염병한. 참기름이나 깨소금 내겠네. 자, 오, 오, 오. 비주얼이 좋았어. 후춧가루 넣어야 됩니다. 후춧가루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이 얼마 없어. 들기름 넣을까? 참기름 사야지 뭐. 어디 갔어? 이거 어디가 끄는 거야? 응. 안 나오네. 안 나와. 버려야겠네 이거. 뒤집어 놨는데 안 나와. 그럼 들기름 넣어야겠다. 들기름을 넣겠어. 들기름을 넣어. 들기름을 넣어요. 참기름이 없으면 들기름을 넣어요. 오케이. 들기름을 넣었어요. 들기름은 처음 넣어봤네. 아주 잘 익었네. 그럼 한번 먹어봐야지. 파도 넣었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유. 아이고 기껏 3, 40분 이상 설거지 했는데 또 설거지했다. 먹어보자. 들기름의 향이 죽이는데? 깨소금을 넣습니다. 들기름을 넣어야겠네 앞으로. 응? 들기름의 향이 아주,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이것도 우리 딸내미 주고, 나 도시락까지 가고. 우리 딸내미 어디다 줄까? 딸내미 큰 데다 줘야지. 딸내미가 좋아하니까. 여기다가 줘. 그래서 들기름 집어넣어. 아니 들기름을 아니야. 우리 손주는 그 향을 싫어할 수도 있어.
아이고, 요거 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딸내미, 아이고, 아이고, 잡는 것도 이렇게 시원찮냐. 아, 요렇게. 또 너무 많이 주면 또 뭐라 그래, 인연이. 왜 이렇게 많이 줘갖고 몇 날 며칠 먹게 만들어? 다 먹지도 못하는데! 막 이러면서. 그래서 요만치 줍니다. 그러면 내 동생이 내일 가니까 줄 필요 없고 내가 도시락으로 싸가야지. 내가 도시락으로 싸갑니다. 오늘 뭐 있지? 아, 오늘 김치찌개 있어. 그 가지를 먹어야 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 오늘 또 아주 진수성찬이겠는데? 응? 반찬이? 이렇게 많다. 응? 가만 있어. 여기 놓으면 너무 많나? 그래, 여기다 넣어야겠다. 여기다 넣습니다. 이게 다 들어가겠어. 아니, 쏟아야 되는데 뜨거워서 쏟을 수가 없잖아 또. 아, 우리 딸내미 준 것만큼 남아있네. 그래, 그러면 어디 한번 긁어봅시다. 양념을 긁어봐. 설거지 또 하나. 아, 또 똑같이 또 똑같은 형태의 설거지가 또 나왔습니다. 어제 김치찌개 한 거기에. 아, 진짜 설거지 지옥이야 뭐야? 어? 그게 또 뭐 잘하지도 못하면서 손이 빨리지도 않으면서 뭐 잘하는 게 한 가지도 없네, 염병한. 아이, 잘 긁어. 잘 긁어서 없네 아주. 이봐, 이만큼 또 설거지가 또 하나 까득이야. 아, 진짜 도마까지 또 다 나와서 칼까지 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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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근데 이건 가져가야지. 얼음은 가져가야 되니까.
아유, 이거 너무, 이거는 뭐, 이건 치워야겠다. 이거는. 이것도 뭐 할 것도 없는 거라. 여기다 치워놔. 그래, 이것만 있어 다행이야. 갔다 와서 하자. 아, 이거 우리 딸내미 어디 갔어? 딸내미 이거 나 도시락. 도시락. 이거 우리 손주 거 한번 맛봐야지. 맛보는 거야? 약간 맹숭맹숭하지만 가서 이거랑 이거는 주고 이건 집어넣어야겠다. 에어컨 끼고 할 거. 가만있어. 이건 뭐지? 이거 미역냉국이 있었네? 아, 그래? 가지 가져가야 돼, 오늘. 우리 딸내미 가지 안 좋아해. 가지 가져가야 돼, 가지. 가지. 아니, 김치찌개 안 가져가고 미역냉국이랑 요 가지랑 미역 저거. 미역냉국에 미역? 참 진짜. 어디? 양념이 배갖고 아주 완전 맛있네, 가지가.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할 수 없이. 미역냉국이 있었어. 따로 하나 넣어놨었네. 어떤 분이 여기다가 내가 반찬 가져갔더니 반찬 그릇이 <laughs> 그렇다고. 하여튼 이렇게 가져가. 이렇게 가져가고. 아유, 다 했어. 이거 조금. 이건 갔다 와서 설거지. 아, 아까 기껏 다 닦아놨더니 또 아주 아유 가만 있어. 이거 뭐였지? 아, 가지. 도로 집어넣어놔야지. 가지 집어넣어. 가지를 여기다 놓을까? 여기가 더 세니까. 여기 엄청 세. 세서 여기다 놔야 돼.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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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땅콩은 오늘 그만 먹어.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 이거는 갖다가 왜 여기다 놨어? 방에다가. 여기다. 이거 고춧가루 넣어놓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 이거부터 꺼야지. 이거부터 끄겠습니다. 아유.